안녕하세요. 오늘은 깐새우장으로 맛있는 밥도둑 간장새우장, 양념새우장입니다. 한입에 쏙 먹기 편하게 껍질과 머리를 손질한 깐새우장인데요. 새우의 크기도 꽤나 큰 왕새우장입니다. 탱글탱글 통통한 새우와 감칠맛 나는 비법 소스가 만나 맛있는 밥도둑 새우장이 되었습니다. 양념 깐 새우장입니다. 새우의 쫀득한 식감을 매콤단짠 양념소스와 탱글탱글 오동통한 새우 환상 조합으로 매콤단짠의 자극적인 맛이 더운 날 없던 입맛도 돌아오게 할 만큼 맛있는데요. 중독적인 매콤단짠의 양념이지만 자극적이지는 않습니다. 간장 깐 새우장, 새우의 담백함을 더하는 간장소스와 탱글탱글 오동통한 새우의 찰떡궁합의 맛으로 밥 한 공기 뚝딱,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. 오늘 맛있는 밥도둑 간장 깐 새우장, 양념 깐 새우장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쏭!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깐 간장 새우장부터. 엄청 오동통.
최고 최고. 참기름.
맛있다. 밥이랑 같이 먹어볼게요.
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. 디저트 레몬. 좋다. 탄산수 마시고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굴.